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우리는 진정으로 자기 자신 성질을 제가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남성분들이라면 아마 많이 공감하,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어, 왜냐하면 <laughs> 남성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에너지 자체도 밖으로 퍼져나가는 그런 어, 유형이다 보니까 이게 통제가 잘 안 됩니다. 안으로 이렇게 수축하는 거면은 이제, 아, 인내심을 가지고 이렇게 다 가만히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제 에너지 자체도 퍼져나가는 그런 유형이다 보니까 가만히 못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 이렇게 이렇게 뭔가 해야 된다는 것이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어, 상대방이 목소리를 높이고, 와, 내가 뭘 잘못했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막 계속 어, 더 하시고 이러다 보면 어, 그걸 어떻게 참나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이제 그런 것들을 대처를 하느냐면, 실수는 일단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성공이 가능하고, 다만 이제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 알아보니 아, 내가 예전에 뭔가 실수한 게 있어서 어, 그런 걸 하는구나 라는 사실을 이제 깨닫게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아, 그걸 이해하려면은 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저분이 왜 저럴까를 계속해서 생각을 해본다든지, 예, 해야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결국에는 아, 예전에 내가 뭔가 아, 했겠구나. 그래서 그렇구나. 아, 그것이 분명하구나. 이렇게 이제 알게 됩니다. 어, 그러고 나면 어떻습니까? 어, 자기 자신이 그 전에 아, 아니 내가 뭘 잘못했다고 뭐 이러면서 어, 반응하게 되지 않습니까, 사람이? 아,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사람도 뭔가를 했지만 이제 자기 자신도 뭔가가 한 것이 되는 것이죠. 아, 그래서 이제 그 나의 그 성질, 그것을 내가 어떻게 이겨야 하나 이렇게 고민하고, 술을 먹으면 괜찮게 술을 확 마셔보도 보고, 아, 그렇게 사는 것이 남자의 인생입니다.
여성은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 그럴 때는 가만히 그냥 앉아 있으면 아, 오히려 이득이구나. 아, 그게 오히려 낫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서 <laughs> 차분하게 있을 수 있죠. 근데 남성들은 이제 그, 그런 것이 어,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대신 남성은 더 노력하고 더 많이 배우려고 하고, 아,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의식은 더 높을 수가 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걸 어떻게 참느냐 도대체라는 것이죠. 근데 항상 이제 우리가 그 가능성을 열어둬야 됩니다. 아, 내가 옛날에 뭔가를 했는데 내가 기억을 하지 못한 상태에 머물고 있고 상대방은 그것을 알고 있는 상황. 그 상황이 오면 어떻게 됩니까? 아, 그렇구나. 아, 내가 몰랐었구나. 이렇게 이제 이해하면 조용히 넘어가는데, 아, 못 참는 그것. 그것은 어떤 것 때문입니까? 내가 피해를 받았다고 하는 피해의식 때문이죠. 아, 이건 분명히 내가 피해를 받는 것 같고 내가 잘못한 것도 없고 이렇게 이제 단정을 딱 짓는단 말입니다. 근데 잘못한 것도 없고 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어, 아닐 수 있는 가능성을 우리는 생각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알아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가지고 알아보고 나중에는 아, 예전에 무슨 일이 있긴 있었구나, 그렇게 이제 <laughs> 정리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심지어는 더 어려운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모두 <laughs> 자, 자기 자신을 또 막 이렇게 의심을 한다든지 심지어 어 그럼 더 힘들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 그것은 뭐 그렇지는 않고, 음, 뭐 어쨌든 어, 우리가 어, 모르는 것은 모르는 것이라고 생각할 줄 알고, 내가 혹시나 과거에 뭔가를 해서 그럴 수도 있다는 그 가능성을 어, 열어두고 그것을 알고 어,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어, 깨어 있어야 이제 그 생각을 할 줄 알아서 이제 그 어, 잠시의 시련도 이겨내고 어, 결국은 이제 진실을 알아서 어, 반성을 또 해보고, 아, 내가 그때 뭔가를 실수를 해서 저랬구나. 그러면 내가 반성을 해야 되겠다. 내가 반성도 한번 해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면 오히려 내가 예전에 예, 음, 살았던 것이 또 이제 정리가 될 수 있고 뭐 이런 어, 것이죠. 근데 이제 역시나 중요한 것은 이제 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이겨내는가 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승리자는 타인을 이기는 사람이 아니라 어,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다. 뭐 이런 구절도 읽어본 것 같습니다. 아, 그런 말씀이 하나 또 떠오르네요. 뭐 중국 속담인가요? 상대방을 이기는 사람은 하수고 뭐 자기 자신을 이기는 사람은 그보다 낫다. 뭐 이런 이야기도 들어본 것 같고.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서로 얼굴 붉히면서 싸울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디에서 온 건가 라는 것을 잘 살펴볼 줄 알아야겠습니다.
북극 한기가 전국을 뒤덮었습니다. 내일도 한파특보는 계속되면서
그렇게 해서 어, 결국에는 우리가 그런 것을 왜 겪는지를 스스로 잘 알아서 음, 그래서 어, 별 문제 없이 어, 잘 살아갈 수 어, 있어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